사십 대 여성 윤 씨는 최근 가슴 아픈 일을 연달아 겪었습니다. 평생 독신으로 살면서 혼자 사업을 하던 큰오빠가 오랜 투병 끝에 사망한 데 이어 오빠가 남긴 재산을 놓고 남은 가족들 간 고성이 오가는 분쟁이 생겼기 때문인데요. 사 년 전 오빠가 병원에 입원하자 윤 씨가 자연스럽게 간병을 맡게 됐습니다. 둘째 오빠는 이미 오래전 숨졌고 막내 동생은 맞벌이에 어린 아이들을 키우고 있어 간병은 오롯이 윤 씨의 몫이 됐는데요. 안타깝게도 오빠의 병세는 날로 악화됐고 결국 얼마 전 오빠는 십억 원의 재산을 남기고 숨을 거뒀습니다. 그러자 그동안 바쁘다며 문병도 오지 않았던 막내 동생과 수년간 왕래가 없던 조카들이 나타나 자신들의 상속분을 달라고 주장하는데요. 아픈 오빠를 사 년간 혼자 간병한 윤 씨는 법정 상속분 외에 기여분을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예, 오늘 이 사건 상담실에서는 얼마 전 큰오빠가 사망한 후에요. 어, 큰오빠가 남긴 재산을 놓고 이 동생과 조카들이 함께 이제 상속을 분쟁을 벌이고 있는 사건입니다. 사십 대 여성의 사연을 소개를 해보죠.
네, 이게 뭐 드라마입니다. 드라마인데 아주 머리 아픈 드라마죠. 가족 드라마인데 우리 주변에서 종종 생기는 일입니다. 오늘의 사례자 사십 대 여성. 자, 부모님은 오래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사남매인데요. 자, 첫째 오빠, 둘째 오빠, 셋째 이 지금 사례자인 여동생, 막내 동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동생 사례자는요, 이십 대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부부가 가정을 이루고 자녀들도 있어요. 평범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첫째 오빠는 독신인데 사업가였고 꽤 자산을 일궜습니다. 그런데 이제 처자식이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이 첫째 오빠가 사 년 전부터 지병을 얻었고 병원에 입원해서 투병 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독신인 첫째 오빠가 좀 성격이 예민하고 까칠했다고 합니다. 간병인과 좀 잘 이 관계가 형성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 차례 간병인이 바뀌는 겁니다.
네.
본인도 힘들어하고 그러다가 이제 결국 이 여동생이 아, 그럼 내가 오빠를 간병하는 수밖에 없다 결심을 하고 병원에 들어가서 이제 이 오빠의 간병을 시작했던 겁니다. 사 년 동안 이제 간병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였죠.
네, 지금 설명한 것처럼 이 사십 대 여성은 이제 결혼도 하고 자녀도 두고 가정생활하면서 그러니까 큰오빠의 병간호를 맡아서 하-, 했다라는 것은
그렇죠.
예.
큰오빠와의 사이가 좀 각별했나요?
아, 딱히 각별하지는 않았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된 사연이 있는데 뭐냐면 아, 아까 앞서서 이게 사남매잖아요.
예.
형제들이 많았잖아요. 큰오빠, 작은오빠, 본인 또 막내까지 있고요. 그런데 둘째 오빠는 이제 일찍이 세상을 떠났고, 근데 둘째 오빠가 그 결혼을 한 이후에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둘째 오빠의 아내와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 사례자에게는 새언니와 조카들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큰오빠는 결혼을 안 해서 혼자 남았고 막내 동생은 생활 형편이 썩 좋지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간병할 사람이 없어서 이제 본인이 간병을 하게 된 거죠. 뭐 그렇다고 또 각별히 안 좋느냐? 안 좋은 것도 없었어요. 큰오빠가 이, 이 사례자를 굉장히 잘 챙겨줬었고, 그러니까 좀 좋은 사이이기는 하지만 아, 부모님이 돌아가신 상태에서 아, 오빠는 지금 갑자기 아파서 누워있고 둘째 오빠 사망하고 새언니와 조카는 아무래도 사례자하고는 조금 더 먼 이제 관계다 보니까 연락이 점차 뜸해지다 보니 가족이 다 같이 모이는 일이 없이 자연스럽게 연락이 서로 끊긴 상태에서 오롯이 혼자 이 큰오빠의 간병을 도맡아 했던 거였었고, 막내 부부 같은 경우에는 맞벌이 부부에 또 쌍둥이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병원에 올 여력이 전혀 되지 않았었고요. 그럼 이 사례자는 어떠냐? 사례자는 남편도 있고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사례자의 아이들이 좀 커서 막내 동생처럼 손이 막 가야 되는 상황은 아니었었고 남편도 이 모든 걸 이해를 하고 그래 당신이 조금 간병을 하는 게 낫겠다고 이해를 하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네. 예. 사실 집안에 어떤 분이 좀 아픈 환자가 있으면 간호할 사람이 참 상당히 마땅치 않죠.
그렇죠?
그래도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이제 사십 대 셋째 집안에 이제 셋째였는데 간호를 했는데 지극한 이제 간호에도 불구하고 오빠가 점점 병세가 이제 악화되면서 어, 얼마 전에 이제 숨을 거뒀어요.
예, 뭐 한 사 년 가까이 그 아마 투병 생활을 한 것 같아요. 입원하고 퇴원하고 반복하면서 어, 그 좀 좋아졌다가도 금방 악화돼서 또 병원에 들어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 여동생이 예, 저 그 병원을 지켰던 거고요. 결국 어, 오빠의 임종을 본 것도 이 사례자 분인 것 같습니다. 어, 그때 이제 그 사망하고 난 다음에 또 장례 치를 때는 상주 노릇은 그 이 사례자의 남편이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거의 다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이후에 벌어지는 거죠. 이 오빠라는 분 사망하신 분이 뭐 부동산하고 예금 합쳐가지고 십억 원 상당을 유산으로 남겨놓은 모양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저 그 유언도 써놓지 않았었고요. 급박하게 이제 사망하는 바람에 그럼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 해서 상의할 수 있는 게 막내 동생밖에 현재는 없잖아요.
아,
그 막내 동생하고 그 아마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쉽게 이게 결론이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이제 그 상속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면 분쟁이 생길 여지가 있는데 지금 보면은 어, 둘째 오빠의 조카, 그러니까 조카가 돼, 아, 둘째 오빠의 아이들은 이제 조카가 되는데 조카들도 그렇고 막내 동생도 음.
음. 네.
상속에 대한 자기들의, 자신들의 지분을 좀 주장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머리가 아파지는 대목입니다. 이제 가족 분쟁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셋째 사례자는 내가 돈 때문에 간병을 한 건 결코 아니지만 그래도 아, 오빠의 마지막 시기에 내가 이렇게 고생을 나름 했으니 기여가 있다. 오빠가 좀 그걸 배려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또 없지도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 첫째 오빠는 독신이었어요.
네.
둘째 오빠는 일찍 사망했어요. 그런데 슬하에 두 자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첫째, 지금 이 돌아가신 첫째 오빠가 이 조카인 둘째 자제들을 많이 예뻐했다고 해요. 자신 아이들이 없는데 이 조카들에게 꽤 많이 이제 이렇게 어, 이 살갑게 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둘째 오빠가 사망한 이후에 이 큰 조카들은 찾아오지 않았어요. 왕래가 없었어요.
아.
그리고 심지어는 이 첫째, 그러니까 어찌 보면 큰 삼촌이지 않습니까? 큰아버지. 큰아버지 사망 시에도 찾아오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유산 배분할 때가 되니까 상속분을 주장하면서 나타난 겁니다. 어찌 보면 사례자 입장에서는 그런 표현을 안 썼지만 괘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그 아래 막내 동생은 쌍둥이 키우느라고 바쁘다고 나 몰라라 했는데 상속은 똑같이 받아야 돼 라고 주장하고 나오니까 어, 가족들이 왜 이러지? 아무래도 저 고모가 고생하셨어요. 누나가 고생했어. 조금 더 가져가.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전혀 엉뚱하게 돌아가고 있고 오히려 간병을 허락해준 이 남편에게 너무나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네. 그러네요. 이제 큰오빠가 남긴 그 재산을 두고 조카들 또 막내 동생과 함께 이제 분쟁을 벌이고 있는 내용인데 저희가 오늘 사연 보내주신 사십 대 여성분의 궁금증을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홀로 오빠를 간병했는데 법정 상속분 외에 상속 재산을 좀 더 받을 수는 없나요? 라는 질문과 함께요. 기여분이 인정되면 다른 가족들과 각각 어떻게 나눠야 하나요? 라는 부분인데 첫 번째는 상속 재산을 좀 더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얘기는 기, 기여분을
음.
기여분.
인정해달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보통 상속하면 첫 번째 떠오르는 게 유언을 했을 경우, 유언이 없을 경우로 나눠지지 않습니까?
네.
유언을 했을 경우에 불합리한 걸 해소하는 게 유류분 제도죠. 유언을 했는데 한쪽을 다 주면 다 나머지 상속인들도 절반 정도를 받아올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게 유류분 제도고, 근데 유언을 남기지 않고 사망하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법정 상속인들이 일 대 일 대 일로 나눠 갖는 겁니다.
음.
이번 사안 같은 경우는 부모님 없죠. 그다음에 독신이니까 자녀들 없죠.
자녀 없지.
아내 없죠. 그럼 그 다음 순위의 상속인들 형제자매니까 여기는 둘째, 그러니까 둘째 형, 아, 어, 아, 뭐 오빠도 일찍 사망했으니까 둘째 오빠의 조카 둘의 조, 둘째 오빠의 그 아내, 여기가 이제 둘째 오빠 분을
형제.
예.
가져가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 셋째, 그다음에 막내 이렇게 해서 일 대 일 대 일로 나누면 되는데 문제는 좀 이상하잖아요. 이거 사 년 간병했는데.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불합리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민법엔 기여분이라는 제도를 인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기여, 그러니까 뭐 재산 증식의 기여나 이렇게 간병이나 이렇게 특별한 기여를 한 사람 같은 경우는 일단 총 상속 재산에서 기여분을 일단 떼주고 그 나머지를 가지고 이제 n분의 일로 나눠 갖는 건데 이제 문제는 기여분을
나누는
기여분을 먼저 떼주는 거군요, 그러면.
네, 먼저 떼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십억에서 예를 들어서 기여분이 뭐 예를 들어서 한 일억이라고 치면 일억은 먼저 떼놓고 나머지 구억을 이제
아.
쏙 갖고 나누는
상속 재산으로 나누면 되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제 기여분을 어떻게 산정하느냐? 첫 번째 협의입니다. 근데 지금 딱 보니까 협의가 될 것 같지가 않죠.
협의가 안 되죠.
예, 이제 뭐 조카하고 막내하고 지금 무슨 무슨 기여분이냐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상황이니까 그게 인정이 안 되면 상속재산 분할 청구를 법원에 해서 법원에서 내가 이렇게 특별한 기여를 했다는 걸 주장하고 입증을 해서 기여분을 인정받아야 하는데 이 정도 사안이라면 사 년간 혼자 다 간병하고 그다음에 뭐 사실 임종까지 지켜보고 그 이후에 장례까지 다 주도적으로 치렀다면 기여분은 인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간병했잖아. 음.
근데 인정되는데 아마 지금 얘기 궁금한 건 그럼 어느 정도 인정받을 것이냐.
네. 기여분을 청구하는, 그렇죠.
십억, 지금 지금 큰오빠가 남긴 재산이 십억이란 말이에요.
기여분을 청구하는 방법이 퍼센트로 먼저 떼달라고 청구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현금으로 먼저 금액을 빼놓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금액으로 하려면 입증을 해야 됩니다. 정말 내가 특별하게 공동상속인 중에 기여했던 부분, 이게 병간호잖아요. 그걸 만약에 영수증 같은 걸 많이 남겨뒀다면 그런 것들이 기여분으로 청구가 가능한데, 지금 사 년간 혼자 있고 아마 조카들은 정말 처음 봤다고 지금 표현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 거 봤을 때는 상당한 기여분을 인정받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기여분을 뭐 오십 퍼센트 인정받는다든지 그러지는 못할 것 같고, 지금 백 변호사 살짝 얘기를 했는데 많이 받으면 한 일, 이십 퍼센트를 먼저 떼놓고 다시 상속분을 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이번 사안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금 문제라면 이 병원비를 오빠가 부담했거든요.
예, 예.
오빠가 본인이 사업하고 돈이 있으니까 병원비를 오빠가 다 내고 말 그대로 간병만 한 거예요.
아,
근데
간병비.
예.
이제 기여분에 관련된 민법 조문을 보면 특별한 부양, 그다음에 특별하게 재산 증식에 기여한 경우인데 후자는 아니죠.
음.
음.
이걸 특별한 부양으로 본다면 이건 재산적 가치 산정이 좀 어렵잖아요. 그럼 당연히 협의가 안 되겠죠.
네.
이거는 법원의 판단에 맡기는 게 좋습니다.
그 법원에 맡겼는데 지금 보면 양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음.
조카들도 그렇고 <laughs> 막내 동생도 그렇고 사 년간 이렇게
그렇죠.
음.
병간호를 했다고 하면은 기업은 지금 법정 기여분이라고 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건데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음.
저는 그래 봅니다.
정도 된다고 하면은
예.
한 일억 떼어놓고.
아유 누님이 아니면 좀 뭐 고모가
음.
고모가
고생하셨습니다 하면서 인정해 주는 게 마땅하지 않나 싶은데,
네.
아, 근데 이 상속해보면 그렇지 않아요.
싶은데요.
<laughs>
돈을 참 가-, 서로 가져가려고 이제 그런 갈등을 하게 되는데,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 사람들 연락들이 잘 없던 관계이기 때문에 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이 조카들은 왜 이리 상속을 받느냐, 이 부분을 좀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 이른바 우리 대습상속 제도라고
맞아요.
그렇죠.
표현합니다.
예.
민법에 그 대습상속 제도가 있는데, 원래 상속으로 받아야 될 사람이 상속 개시 전, 그러니까 누구 사망 전에 상속 결격되거나 상속 포기된 상황이라면 그 사람들의 비속, 직계 비속들이 대신해서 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사례라면 상속분을 좀 나눠보면 오늘 상담 사례자가 삼분의 일을 받아갈 수가 있고요.
예.
그 동생이 그 오빠죠.
막내 동생. 예.
예, 막내 동생이 삼분의 일. 그리고 그 둘째 오빠의 자식들이 둘이가 있습니다.
예.
그 자식들이 육분의 일씩 가져갈 수가 있어요.
여기 아내까지 있으니까
그렇죠.
아내, 아내.
조금 또 나눠져.
아내가 있다면 뭐 포함해서 그 사람들이 삼분의 일을 뭐 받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예, 예.
지금 그렇다면 제가 계산한 대로라면 십억에서 일억은 기여분으로 받고 예컨대 나머지 구억 중에 삼억을 받아갈 수가 있죠.
예.
그러면 사억 정도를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 합당하네요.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박지훈 변호사 판결을 땅땅땅
그렇게 나누면 될 텐데.
아니 뭐
내렸는데
그대로 가면 좋겠네요.
판사는 아니고요. 예.
음.
<laughs> 아니 뭐 내용을 정확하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가족 간에 이제 협의가 제대로 안 된다고 하면은 그 상속재산 분할 청구 소송이요?
음.
이 부분을 들어가야 된다라는 건데.
그럼 이제 법원에서 이 부분은 이제 입증한 내용을 기초로 해서 이 정도의 기여분을 준다라고 음.
네.
판단하는데 뭐 이게 한 십 퍼센트 정도 인정될 수도 있고요.
예, 예.
극단적으로 막내, 그다음에 조카들이 전혀 간병에 관여하지 않고 완전히 나 몰라라 했다면 좀 더 많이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면 뭐 기여분이 예를 들어서 이십 퍼센트 인정되면 이억을 받고
예.
이억을 띄고.
그러네요.
나머지를 가지고 이제 나누는 거니까요. 이거는 협의가 되지 않는다면 뭐 길게 이건 제가 끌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이건 상속재산 분할 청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저, 제 생각에는 조카들이나 막내 동생이 너무 반대를 하면 이십 퍼센트에 조금 그 포기를 하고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laughs> 합의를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소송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예.
그리고 사 년간 이게 간병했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인정을 해줘야죠. 함께 사는 세상으로 갑니다.